놀거리, 볼거리, 즐길거리가 부족해 노잼도시로 불리는 광주. 이에 강기정 광주시장은 꿀잼도시 대전환을 선포. 복합 쇼핑몰과 도시공원 조성, 페스타시티 광주를 공약으로 유잼도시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광주보다 앞서 원조 노잼도시로 알려진 대전 역시 젊은 층의 인구 이탈을 막기 위해 노잼도시 탈피에 안간힘을 쏟고 있는데요. 결과는 대성공.
대전은 노잼 도시가 아니라 유잼 도시이고.
대전은 꿀잼 도시다.
완전 도시. <laughs> 완전 도시로.
한때 노잼 도시라는 오명을 안고 있던 대전광역시. 하지만 최근 국내 도시 중 유일하게 아시아 최고 가성비 여행지로 선정됐습니다. 또한 국내 여행지 점유율 부문에서도 상승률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대전을 찾고 있습니다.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에서 다섯 번째로 인구가 많은 대전시. 엑스포의 도시이자 대한민국 과학수도로 불릴 만큼 첨단 과학기술 인프라가 잘 갖춰진 충청도 제일의 도시. 하지만 대전시의 인구는 지난 십일 년간 십만 명이 감소하며 예비 인구 감소 지역으로 분류됐습니다. 인구 감소를 막기 위해 생활인구 유입에 사활을 건 대전시. 그 첫 번째 프로젝트는 원도심에서 펼쳐지는 야간 도심형 축제인 대전 영시축제. 지난 팔 일 올해 축제에 화려한 막이 올랐습니다.
대전 영시축제는 예전에 추억의 대중가요, 대전 브루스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가사에 잘 있거라 나는 간다 대전발 영 시 오십 분이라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시축제는 그 영 시 오십 분 거기서 차용이 된 거고요. 무엇보다 지금 저희 축제장이 열리는 게 원도심인데 여기가 상당히 침체돼 있어요. 그래서 지역 경제를 살리는 축제, 주된 목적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이라는 도시의 브랜드를 가치를 높이는 거, 그리고 세계적인 문화 콘텐츠, 축제 콘텐츠를 가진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서 영시축제를 시작하게 됐고요. 왜 더운 팔월에 하냐 이런 <laughs> 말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희는 산이나 바다로 여름휴가를 가게 많이 가시잖아요. 근데 그런 거 말고 도심으로 여름휴가를 오게 만드는 그런 하나의 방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전역에서 옛 충남도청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에 달하는 축제장에는 다양한 재미가 넘쳐납니다.
과학도시다운 볼거리부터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콘텐츠를 두루 갖춘 대전 영시축제. 시간여행을 테마로 과거와 현재, 미래를 만날 수 있는 전시장엔 휴가철 가족 단위 관광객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어, 대전이 아무래도 과학이 좀 중점적인 도시라서 그런지 이런 체험이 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이 브이알 체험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체험을 다 좋아하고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애기랑 한 시부터 왔는데 즐길 것도 많고 밥도 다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시작인 걸로 아는데 예, 새벽에도 재밌을 것 같아요.
대전 영시축제는 잠들지 않는 대전, 꺼지지 않는 재미를 주제로 낮부터 자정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관광객들을 사로잡습니다.
저는 지금 대전 영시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일요일 밤 열 시가 넘은 시각이지만 여전히 축제장 곳곳에는 이렇게 축제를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특히 인기 가수 공연과 디제잉 파티, 그리고 맥주 부스 등 엠지세대를 겨냥한 야간 콘텐츠는 젊은 관광객 증가와 함께 대전 영시축제의 성공 비결로 꼽힙니다.
여름에 하는 축제인데도 어쨌든 밤에 와서 좀 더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다양한 먹거리를 이제 뭐 맥주나 그런 막걸리랑 같이 즐기면서 이제 좀 야간에만 즐길 수 있는 이런 레이저나 조명으로 좀 더 다양하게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간에 하는 축제라 좀 신선하기도 하고 야간에도 이렇게 가족들, 그다음에 지인들, 그다음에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려 어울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도심에서 휴가를 즐긴다는 컨셉트로 축캉스를 탄생시킨 영시축제. 첫해 방문객 백십만 명에서 작년 이백만 명을 돌파하며 사천억에 달하는 경제 파급 효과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대전을 찾는 이유는 무엇일까?
대전이라는 도시는 전국에서 제일 교통이, 교통 접근성이 가장 좋은 도시 중에 한 곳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희가 공간이 일 킬로미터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차가 다니는 도로가 갑자기 사람이 다니니까 이런 공간적 해방감을 느낄 수 있어서 축제장에 오시는 거고, 또 바로 인근에 상권이 있기 때문에 먹거리도 상당히 많고, 그러니까 자유롭게 오셔서 하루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축제장이 되었기 때문에 저희가 상당한 인기를 끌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전에는 어, 소비 문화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고 가장 큰 소비층을 형성하고 있는 엠지 세대들이 국내 엠지뿐만 아니라 해외 엠지들이 몰리는 도시가 지금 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 엠지들의 지금 소비 패턴을 이렇게 보면은 밤 늦게까지 뭐 야간 경관 문화를 즐긴다든지 또 공연을 보고 그리고 맥주 파티를 하고 이제 이런 그 어, 문화가 공유가 되고 있는데, 이것을 잘 핵심을 간파하고 축제 기획 의도에 녹여내서 더 늦게까지 어떤 여러 가지 프로그램 콘텐츠를 즐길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또 체류할 수 있게끔 한 축제가 바로 영시 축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축제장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꿈돌이 캐릭터. 엑스포 마스코트였던 꿈돌이가 대전을 상징하는 기념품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축제장에 마련된 굿즈샵과 꿈돌이 라면 가게엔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해마다 계속 이 영시 축제가 계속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서 좋고, 그리고 꿈돌이 캐릭터 관련해서 꿈돌이 라면이나 여러 가지 좋은 콘텐츠들이 계속 발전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대전시는 이천이십삼 년 꿈씨 패밀리를 제작해 도시 홍보와 상품화 모델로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캐릭터를 왜 만들었냐? 제일 목적은 이것도 지역경제 활성화입니다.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 이 캐릭터를 활용해서 굿즈를 만들고 어떤 디자인 상품을 만들고, 그래서 지역에 있는 기업들이 다시 살아나게끔 하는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이 꿈돌이가 대전이라는 도시를 상징하기 때문에 도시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그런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저희가 굿즈를 한 이백오십 종 이상, 예, 매년 지금 백 종씩 계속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매출액만 해도 지금 한 이십억이 넘는, 예, 그 정도 매출액을 내고 있고요. 최근에 꿈돌이 라면이라고 출시가 됐는데 출시 한 달 만에 오십만 개가 판매가 됐습니다.
꿈돌이 캐릭터와 함께 도심을 누비는 시티 투어 버스. 대전시는 축제 기간 대전 오 개 자치구를 순회하며 지역 대표 빵집과 관광지를 방문하는 빵시 투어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대전만의 감성과 맛을 즐길 수 있는 특화 프로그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 대전이 노잼 도시로 유명한데 어, 막상 와보니까 왜 노잼인지 잘 모르겠고 할 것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즐길 것도 많아가지고.
대전 빵지순례의 출발점이 된 유명 빵집. 전국적으로 인기다 보니 빵을 사기 위해 오픈런과 대기줄은 필수. 빵집 하나로 도시 이미지를 바꾼 대전을 대표하는 관광 상품입니다. 전국 가맹점 확장 대신 지역을 고집하며 일자리 창출과 골목상권 활성화를 이뤄낸 향토기업. 새로운 미식 투어 콘텐츠로 대전을 국내 디저트 여행지 일 위로 이끌며 동반 성장 중입니다.
지금 영시축제뿐만 아니라 어, 빵의 도시 어떤 대전의 어떤 이미지로 해서 또 이제 그 미식, 이제 미식 투어의 어떤 그 대전의 이제 대표적인 컨텐츠들이 이제 많이 보급이 되고 알려지는 그런 어떤 과정에서 보통 저희도 작년 대비해서 올 상반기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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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했다고 지금 저희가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예.
대전 영시축제로 중앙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침체된 원도심에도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이는 축제의 성공을 바라며 적극적으로 참여한 원도심 상인들과 시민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먹거리 같은 경우는 아, 평시에 한 두 배, 세 배 이상 매출 올라오고 어느 음식이 모자라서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 상인들이 더불어서 아, 먹거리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다른 제품도 오시는 분들이 아, 보시고 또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우리 시장, 시장의 활성화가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우리 상인회에서 아, 여기 나오시는 분들 엄선해서 아, 음식 같은 것도 저희가 시식을 미리 하고 아, 맛을 보고 맛이 없으면 거기에 정확히 하고 아, 가격도 저희가 책정을 해가지고 바가지 없는 행사가 영시제가 되기 위해서 저희 상인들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시장 상인회는 대전시, 자치구와 함께 공동기금을 조성해 관광객 편의시설을 마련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민관 협력의 노력이 더해져 최근 젊은 세대가 전통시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전 영시축제는 일회성 축제가 아니라 도시 활성화 정책을 통해 관광과 소비가 되살아나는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뭐 영시축제 같은 경우에는 낮부터 해서 여러 가지 체험도 해보고 밤에는 또 먹거리도 있고 어, 이렇게 불빛도 많고 <laughs> 네, 반짝반짝하고 즐길거리가 많아서 좀 시간적으로 좀 길게도 즐길 수 있는 점이 장점인 것 같기도 해요.
대전의 성공 사례와 달리 광주 충장축제의 경우 오랜 전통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관광객 유입과 지역 활성화를 이끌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광주라는 도시 발전이 더디다 보니까 축제로 아무리 유인책을 마련해도 사람들이 찾게끔 하는데 또 그 찾아온 사람들이 뭔가 소비를 하고 지출로 이어지면서 지역에 소득이 창출되는데 이제 한계를 맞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광주가 잘할 수 있는 빛의 도시, 예, 빛의 도시라는 어떤 그런 브랜드를 이용을 해서 야간에 뭔가 머무를 수 있는 콘텐츠를 만든다거나 아니면 에이아이 광주, 에이아이 도시 광주의 그 정체성을 십 분 활용한 과학과 연계해서 뭔가 축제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좀 발굴해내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민주인권의 도시 광주. 이거는 여러 뭐 다각도로 좀 축제를 연계하는데 시도는 했던 것 같습니다만은 이제 이런 노력들이 계속 필요할 것 같고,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도시 자체가 세계화라든지 아니면 산업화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어야 축제도 빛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시 축제를 기회로 삼아 새로운 도시 브랜딩에 성공한 대전시. 도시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소중한 자산인 지역 축제가 인구 감소 극복의 출발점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예, 지역 소멸이 일어나는 지역을 보면 대부분 인구가 감소하죠. 근데 인구 감소하는 지역도 예를 들면 십만 명, 이십만 명 거주하는 이런 도시도 세계적인 축제를 가진, 가지고 있는 도시가 있어요. 그런 도시들은 이제 쉽게 말하면 유동인구죠. 외국인 관광객. 이런 분들이 많이 와서 그 도시의 경제적인 효과를 증대시키기 때문에 자연히 도시는 발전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경제적으로 그 도시가 성장을 하면 도시 발전의 축이 넓어지는 거죠. 넓어지면 그만큼 인구가 또 모이는 거고, 그래서 대전 영시축제는 충분히 인구 소멸에 대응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다. 저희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노잼 도시에서 꿀잼 도시가 된 대전광역시. 축캉스의 도시라는 브랜딩과 함께 구도심 경제 활성화를 위한 민간 협력, 그리고 지역 캐릭터를 활용한 새로운 수익 비즈니스 모델 구축까지. 대전 영시축제에서 시작된 대전의 변신은 놀라웠습니다. 천혜의 자연과 관광자원을 보유한 광주 전남. 사람들이 찾는 매력적인 도시로 거듭나기 위해선 이를 활용한 새로운 도시 브랜딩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 시사터치 따따부따였습니다.